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의 모닝입니다. 이 차량 2011년 최초 등록된 2012년형 약 83,000km 주행한 차량인데요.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부터 확인하시겠습니다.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성능 기록부 보셨는데요. 이 차량 아쉽게도 유사고 차량입니다. 하지만 사고 이후 수리 마친 상태고요. 저와 함께 하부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뒷바퀴 타이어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8mm 신품급 기준으로 이 차량 7mm 나옵니다. 거의 신품급 90% 수준의 타이어 트레드 확보하고 있습니다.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고요. 반대쪽도 좌우측 편마모 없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머플러 보시면 머플러도 약간의 부식된 부분도 있긴 하지만 터진 부분 없이 말끔한 모습, 전반적으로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현가장치 보시면 코일스프링과 댐퍼, 유격 이탈 없이 말끔한 모습 양쪽 모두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안쪽 들어가면서 바디 프레임 보시면 undercoating 되어 있어서 부식 방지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가장 중요한 엔진 미션 쪽 보실 건데요. 이 차량 엔진 오일팬 먼저 보셨을 때 누유 흔적 없습니다. 엔진 쪽에 누유 흔적 미세누유 찍혀 있었는데요. 위쪽으로 보면은 위쪽 부분에 약간의 젖어 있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저 부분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미션 쪽 보시면 미션 쪽은 누유 흔적 없이 미션 오일팬 포함해서 누유 흔적 없이 깨끗하게 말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앞바퀴 쪽 보시면 등속 조인트 찢어진 부분 없고요. lower arm과 tie rod end, 활대링크 모두 말끔한 모습 확인됩니다. 반대쪽도 등속 조인트와 볼 조인트도 유격 이탈, 손상, 부식 없이 말끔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앞바퀴도 타이어 트레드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바퀴 타이어 트레드는 7.4mm 나옵니다. 90% 이상의 신품급 타이어 트레드 확보하고 있습니다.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고요. 반대쪽 좌우측 편마모 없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하부 상태 보셨을 때 엔진 쪽 미세누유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다른 부분 굉장히 깔끔한 모습 확인하셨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특히 90% 이상 신품급 타이어 트레드 확보하고 있는 점 강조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엔진룸 보시면 전반적으로 말끔한 모습 보실 수 있겠는데요. 사이사이로 엔진 쪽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틈새로 보셨을 때는, 위쪽에서 보셨을 때는 누유 흔적 없이 깨끗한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오일 체크기 통해서 엔진오일 상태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80% 나옵니다. 이 차량 약 4,000km 주행하신 뒤에 엔진오일 교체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아래쪽으로 보면 냉각수 있는데요. 냉각수 옆쪽으로 봤을 때 적정량 채워져 있는 모습 육안으로 확인되고 있고요. 미션 오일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홍빛 와인 색깔 나오면 좋은 컨디션인데요. 보시면 완벽하게 와인빛깔, 선홍빛깔 나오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굉장히 양호한 컨디션인 것 보실 수 있겠고요. 안쪽으로 브레이크 오일도 뚜껑 열고 보셨을 때 적정량 깨끗하게 들어가 있는 것 육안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 차량 엔진룸 굉장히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당장 추가적인 소모품 비용 들지 않는 차량입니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 엔진과 미션 상태 점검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엔진 쪽 고장 코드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고장 코드 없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서 엔진 부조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그래프 보시면 쭉 나가는 거 보실 수 있겠고요. 수치 보셨을 때 플러스 마이너스 55차 범위 이내에서 움직이는 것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차량 엔진 부조 없는 차량입니다. 다음은 미션 쪽도 고장 코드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미션 쪽도 고장 코드 없는 것 확인하셨습니다. 이 차량 스캐너로 봤을 때 엔진 미션 정상인 차량입니다. 이어서 실내 상태 점검해 보겠습니다. 먼저 계기판 보시면 실주행거리 83,955km 보실 수 있겠고요. 다른 기타 경고등 들어오지 않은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옵션 살펴보면요. 먼저 정면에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바로 옆쪽으로 보시면 블랙박스 2채널로 들어가 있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쭉 내려와서 보시면 기어봉 아래쪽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는데요. 카메라 각도상 보이지 않는 부분 나중에 영상으로 보여드리겠고요. 핸들 옆쪽에 보시면 핸들 열선 들어가 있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실내 상태 전반적으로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대시보드부터 보셨을 때 크게 손상 오염된 부분 없습니다. 다만 커버 장착했던 자국은 남아 있다는 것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그 외의 부분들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센터 fascia의 버튼들도 지워진 버튼 없이 말끔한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핸들도 커버 잘 장착되어 있어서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시트 상태 보시면 전반적으로 말끔한 모습 보실 수 있겠는데요. 운전석 부분에 약간의 찢어진 부분이 있다는 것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부분 포함해서 자세한 실내 모습 제가 하차한 뒤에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이어서 차량 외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정면에 보닛부터 보시면 눈에 띄는 큰 흠집 없이 전반적으로 말끔한데요. 자세히 보시면 곳곳에 리터치 들어간 부분 있다는 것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헤드라이트 손상 없이 말끔합니다. 다만 미세하게 백화 현상 약간 진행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범퍼 쪽도 전반적으로 말끔한데요. 옆쪽에 보시면은 미세하게 쓸린 자국이 있다는 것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릴 파손된 부분 없고요. 반대쪽 헤드라이트 말끔하고요. 아래쪽 범퍼 쪽 보시면 미세하게 쓸린 자국 있다는 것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휠 컨디션 보시면 양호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프론트 휀더 보셨을 때 크게 손상된 부분 없이 말끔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램프 깨진 부분 없고요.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는 있지만 전반적으로 말끔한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도어 쪽 보셨을 때 큰 흠집 없습니다. 문콕 자국도 보이지 않고요. 다만 곳곳에 생활 스크래치는 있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뒤쪽까지 전반적으로 양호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뒤쪽에 테일 램프 깨진 부분 없고요. 범퍼와 트렁크 쪽 보셨을 때 큰 흠집 없이 전반적으로 말끔합니다. 곳곳에 미세한 생활 스크래치는 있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옆쪽으로 오셔서 리어 휀더부터 도어 쪽 쭉 보셨을 때 문콕 자국이나 큰 흠집은 보이지 않지만 마찬가지로 곳곳에 생활 스크래치는 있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사이드미러도 비슷하게 램프 깨진 부분 없고요. 앞쪽에 프론트 휀더도 보셨을 때 약간의 실 스크래치 그리고 약간의 리터치 들어간 부분 외에 전반적으로 말끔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연식 대비 양호한 상태의 외관 확인하셨습니다. 지금까지 기아의 모닝 하부부터 외관까지 쭉 살펴보셨습니다. 이 차량 연식 대비 전반적으로 양호한 컨디션 갖고 있고요. 주행거리도 짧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쪽에 엔진룸 쪽에 소모품 모두 다 채워져 있었고요. 타이어 tread도 거의 신품급으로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관심 있는 고객분들께서는 아래 보이는 실차주 번호로 연락하셔서 좋은 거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리뷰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Turn us to thousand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